충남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충남도지사 후보 기호 2번 안희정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저 안희정의 살아온 이야기, 그리고 가슴에 품고 있었던 이야기, 또 충남의 젊은 정치인으로서 저의 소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자리를 갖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충청남도 논산군 연무읍 마산리 논산훈련소 후문 근처에 있는 철물점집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젊을 적 저희 할아버지께서 충북 청원이 고향이셨습니다. 그 충북 청원에서 돈을 버시러 논산에 내려오셨고, 그것이 제가 논산에서 고향을 갖게 된 출발지였습니다. 저 안희정은 누대로 이렇게 충청도에서 살아온 충청도의 젊은 정치인입니다. 충청의 새로운 희망이 되고자 노력하는 새로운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 70년대 김종필 총재님의 이름 석자를 들으면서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지금 거리에 제 사진과 벽보가 붙어 있는데요. 그 자리에 내걸렸던 무수히 많은 선배 정치인들, 충청도 선배 정치인들의 얼굴을 기억해 봅니다. 그 선배 정치인들의 걸어온 길, 저는 그 역사는 좌절과 비애의 역사였다고 생각합니다. 이 비애와 좌절의 핵심은 영호남의 패권 다툼 속에서 늘 3등밖에 할 수 없는 충청도 정치인의 한계이고 좌절이었습니다. 영남의 패권 정치 속에서 호남도 뭉치고 충청도 뭉쳐야 하는 지역 정치의 패권의 역사가 결국 충청도 정치인에게 영원한 3등 전략인 지역주의 정치를 하게 만들었고, 결국 이 지역주의 정치는 집권한 센 쪽에 붙어야 하는 줏대 없는 2인자 정치 노선을 선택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1등의 포부가 있습니다. 1등의 포부를 가지고 있는 저의 시각으로 보았을 때 영남의 패권 다툼 속에서 3등에 안주하는 충청도의 낡은 정치는 이제 끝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인자 노선, 영원한 3등 정치의 지역 정치는 그 원인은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바로 지역주의 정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남, 호남, 충청 모두가 각각 지역의 연고를 기반으로 지역 정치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어왔습니다. 영남이 뭉치고 호남이 뭉치니까 충청도도 뭉치자. 하지만 이런 지역주의 정치로는 우리 충청도에도 또 대한민국에도 모두 다 희망을 만들 수 있는 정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지금 이명박 정부는 그나마 우리가 가져왔던 지역발전의 핵심, 우리 충청도의 자부심을 짓밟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발전 동력이요 성장 거점이 될 세종시를 백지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충청인들의 젖줄인 금강을 4대강 사업이란 이름하에 파헤치고 있습니다. 부자 감세 정책으로 해마다 20조 원씩 국가 수입이 줄어들고 있고 이것은 고스란히 우리 충청남도의 지방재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를 우리는 어떻게 극복해야 되겠습니까? 한쪽에서는 지금 우리가 지역 정당의 이름하에 똘똘 뭉쳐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충청도 사람들이 지역당으로 뭉치기만 하면 문제가 다 풀린다고 주장하십니다. 그러나 저는 그 노선에 대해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런 전략은 김종필 총재님 이후 이인제 심대평 의원님의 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노선은 결국 실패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는 더 이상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선배 정치인들을 비난하거나 폄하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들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영호남의 패권 정치 틈바구니에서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 없었겠지요. 그렇지만 저 안희정은 그런 지역주의 정치 노선을 따라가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센 쪽에 붙어서 원칙과 소신마저 저버리는 그런 길로는 충청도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충남 도민 여러분, 이제 새로운 전략을 세우자고 제안합니다. 부산에서 태어났건 광주에서 태어났건 충청도에서 태어났건 대한민국 그 어디에서 태어났건 우리는 누구나가 다 1등의 포부를 가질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그것이 좋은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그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제안합니다. 우리 충청도에서부터 지역주의 정치가 아닌 원칙과 소신으로 하는 그런 정치인을 키워주십시오. 저는 원칙과 소신의 길을 걸어왔다고 자부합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20년 동안 모셔서 그분을 대통령으로 만들었고 그 대통령이 어려운 순간에도 저는 의리와 소신을 지켰습니다. 제가 속해 있던 당으로부터 공천을 받지 않아도 탈당하지 않고 정당인으로서 제 소신과 원칙을 지켰습니다.
결국 선거는 다른 후보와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도민 여러분들의 신임을 얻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안희정은 충남 도민 여러분께 신임을 받고 싶습니다. 충남 도민 여러분께서 저 안희정을 믿고 힘을 실어주신다면 저는 충남 지방정부를 반드시 성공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공을 밑천 삼아서 충남의 새로운 역사, 그리고 충남의 새로운 리더가 되어서 장차로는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 보겠습니다. 저에게 이 출발선을 만들어 주십시오. 충청남도의 발전을 이끌 기회를 주십시오. 충청남도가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을 이끌 자격 있는 고장이라는 것을 온 나라 사람들에게 보여줄 기회를 주십시오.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 출발선을 만들어 주신다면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이 못다 이뤘던 국민통합의 역사를 저 안희정이 이뤄내겠습니다. 영호남 충청의 지역정치를 막아내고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갈등까지 막아낼 힘이 우리 충청남도에 있다는 것을 온 국민에게 확인시키겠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최대의 과제는 세종시를 지키는 일입니다. 이 세종시 어떻게 지키시겠습니까? 저는 감히 말씀을 올립니다. 지역당 노선으로는 못 지킵니다. 세종시는 지역당 노선으로 지킬 수 있는 과제가 아닙니다. 세종시는 서울 거 뺏어다가 충청도가 배불리자는 그러한 지역 공약 사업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서울의 과밀화를 풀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선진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균형 발전 전략이 꼭 실천되어야 합니다. 이 균형 발전 전략의 상징이 바로 세종시입니다. 세종시는 지난 2002년 노무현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님 말씀처럼 대선 때 충청표를 의식해서 만들어낸 선거 공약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역대 모든 대통령들이 더 좋은 대한민국을 향해서 서울과 지방이 모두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역점 사업으로 추진했던 공약이었습니다. 그 공약과 대한민국의 희망이 지금 세종시 백지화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저 안희정의 승리는 그 역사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균형발전 역사의 승리가 될 것이고 세종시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충남의 역사의 출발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대한민국이 원칙과 소신도 없이 지역 연고만 가지고 하는 지역주의 정치가 끝나는 새로운 정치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충남 지방정부를 성공시켜서 그 지방정부의 성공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지도자로 성장하겠습니다. 키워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